동그랗게.
오.
오, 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무한도전 할머니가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어떤 걸 도전하겠습니까? 이름도 괴상한 것만 들고 와요. <laughs> 데코 샌드아트?
응.
그건 뭐야? 모래?
어, 색모래.
어, 어, 어. 아, 모래를 뿌려서 그림을 만드는 거야?
응, 응.
뭐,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?
아, 부엉이. 어.
음. 네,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
부엉이 한번 뜯어볼까?
응, 뜯어봐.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야?
아니야, 이건.
아니야? 이런 게 다 있어?
그럼 요거 이제 뭐 만들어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
음, 이쁘네.
아유, 못 오게 박스를 그렇게 해갖고 요게 이렇게 요거 보니까 어떻게 <laughs> 거꾸로 했잖아. <laughs> 아유, 어떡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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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 못에 거는 건데. 다 됐네. 다 됐습니다. <laughs> 다 했어. 어때?
이쁜데 아주.
아, 이뻐?
어, 응,
아유, 그거 이렇게 생각 밖에 이런 거 저런 거 신경을 써서 해야 되네. 어. 괜찮지?
어,
이쁘지? 어. <laughs> 그리고 요거 이렇게 놓기도 하고 이렇게 벽에다 이렇게 걸어도 놓고 그러는, 그러는 거야, 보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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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액자처럼, 액자처럼.
응, 이렇게 걸어도 놓을 수 있고, 애기들 방에. 응, 액자처럼 애기들 방에 이렇게 걸어도 놓을 수 있고, 이렇게 이제 어디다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. 샌드아트 부엉이 완성! <laughs>